어, 그러면은 여의도 고첩. 현재는 반고입니다. 반고. 반고라는 것은 어, 이 고첩의 활동을 보고 활약상이 뛰어나면 앞으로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잘리고, 현재까지는 반고의 불안한 고용 상태다. 응? <laughs> 반고종. 자, 그럼 두 가지 하시기로 했는데 언론에 보도되지 않은 거야 합니다.
아니, 그거에 앞서서
네. <clears throat> 맨날 뭐 앞섰어. <laughs>
제가 오늘 좀 늦었잖아요. 어, 그래서 나도 늦게 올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주고 싶었고, 어, 그리고 질문이 뭐였죠?
자, 보도되지 않은 첩보 두 개.
네.
꼭 보도되지 않아야 됩니다.
네.
그리고 어, 예언.
네.
정치판에서 오랫동안 있었던 사람으로서 일반인들이 할 수 없는 막 던지는 예언 두 가지.
네. 네. 어, 예언부터 할게요. 음, 지금 이 녹화되는 시간이, 에, 새정치민주연합의 무공천 처리를 할 거냐 말 거냐 여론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네. 당원 절반, 일반 여론조사 절반.
그렇죠. 국민 여론조사 이천 명 오십 퍼센트, 그리고 삼십칠만 명, 어, 권리당원, 어, 오십 퍼센트. 지금, 지금 녹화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이거든요. 앞으로 열 시까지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계속돼요.
한 시간 이십 분 후에 결과를 예측하면 예언
그렇죠. 어, 칠 퍼센트 차이로
칠 퍼센트.
무공천 철회가 되고 공천한다. 이게 칠 퍼센트, 어, 플러스 마이너스 신뢰 구간 오 퍼센트.
그러면
그러면 이 퍼센트부터 십이 퍼센트까지가 나오면 제가 맞는 거예요.
칠 퍼센트라는 게 그러니까 당원 투표가 있고 여론조사 투표가 있잖아요.
네.
합쳐서 칠 퍼센트잖아요.
합산.
그래서
네.
합산해서.
그러면 그렇죠.
여론조사는 어떻게 나올 거라고 보세요?
당원은 얼마나 나오고 일반 여론조사는 얼마나 나왔길래 더하면은 예언이 이 정도는 돼야죠.
아, 당원 투표에서는요, 어, 오십오 대 사십오가 나옵니다.
오십,
철회 찬성이 오십오,
네.
그리고 사십오,
오십오 대 사십오. 아, 그리고 일반 국민 여론조사에서는 공천해야 된다. 오십이.
오십이,
아, 그리고 공천하지 말아야 된다. 사십팔.
사십팔.
그래서, 어, 합치면 십사 퍼센트잖아요. 이걸 이로 나누면 얼마죠? 칠 퍼센트 차이로, 어,
혹시 뭔가 자료를 중간에 빼보신 건 아니고요?
어, 그렇지는 않고,
하긴 뭐 그럴 만한 권력이 없어요. 본인이 어, 권리당원 투표라도 해야 된다고 주장했던 양반이고, 그게 근데 이게 그럴 가능성이 대단히 낮다고 그랬는데 됐어요?
일 퍼센트라고 그때 말씀.
어, 제가 지난번 케이에프씨에 나와서, 어, 김총수는 거의 불가능하다.
그렇죠.
근데 저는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 있다. 일 퍼센트의 가능성에 난 도전하겠다. 그 저의 도전이 먹힌 거예요.
자, 아, 아직 박수치기 이릅니다. 왜냐하면 이런 말을 하려면 본인이 이런 결정에 기여를 해야 되거든요. 본인이 기여한 바가 있습니까, 여기에?
있습니다.
얼마나요?
겸손하기 때문에 참 겸손이잖아요.
참 겸손이.
근데 어제 에, 엠비엔 생방송 인터뷰에서 앵커가 저한테 물었어요. 그 국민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 당원 투표 오십 퍼센트를 최초의 아이디어 낸 사람이 정 의원이시죠? 그래서 내가 아이 제가 뭘 했어요. <laughs> 겸손인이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게 넘어갔거든요. 그랬더니 질문을 몇 개 하더니 어, 제가 알고 있기로 오 대 오 이 수정 제안을 한 것이 정청래 의원이라는데 참 큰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니 저는 큰일 하지 않았고요. 많은 사람들이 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고개를 숙였거든요.
아니, 근데 의원님이 말하, 말하신 거는 그냥 권리당원 백 퍼센트였죠.
오 대 오도 주장을 하셨던 건가요?
어, 예.
오 대 오를 주장한 건
제가요, 이거는, 음, 제가 참 겸손인을 넘어서, 어, 솔직 담백한 성격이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데요. 거절당한 날, 아침, 사월 칠일이죠.
청와대에 면담 요청 갔다 거절당한 날 아침, 아침.
거절당한 날, 예, 거절당한 것은 오후 두 시. 그리고 그때 제가 아침 방송에 나왔어요. 씨비에스. 그래서 이게 이제 언론에 보도되지 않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전날, 아, 무엇으로 국민에게 메시지를 전달할까? 그리고 무엇으로 이 상황을 돌파할까? 일 퍼센트의 가능밖에 없는데. 그래서 제가 안철수 대표가 받을 수 있는 안이 뭘까? 그래서 제가 저희 집사람하고, 저희 집사람하고 상의를 했어요.
빨리, 빨리 말해주세요, 빨리.
여보, 내가 생각할 때는 전당원 투표만 고집해서는 안철수 대표가 안 받는다.
그러니까 안철수 대표나 김한길 대표 상의한 게 아니고, <laughs> 집사람하고 상의를.
예, 네, 저희 집사람하고요. 아, 집에서, 집에서. 아침 이제 일곱 시, 여덟 시에 이제 인터뷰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여보, 아무래도 안철수 대표가 받으려면 당원 오십, 국민 오십, 이렇게 수정 제안하는 것이 좋겠다. 여보 허락해줘. 그랬더니
<laughs> 여보라겠나.
아주 좋은 제안이래요. 그래서 씨비에스에 나가서 제가 최초로, 어, 저는 당원만으로 당의 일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여론조사를 주장하지만 안철수 대표가 이것이 싫다면 국민 오십 퍼센트를 포함해서 하는 것도 좋겠다라고 제안한다. 했는데 그게 그날 하루 인터넷을 다 덮었어요.
어디 그렇게 좁은 인터넷이 있나요? <laughs>
근데 이제 의원총회에서 이제 발표를 했어요. 안철수 대표가 국민 오십, 당원 오십 투표로 내가 받기로 했다.
본인의 주장은 안철수 대표가 그 얘기를 방송을 듣고
예, 뉴스를 보고. 그리고 이제 의총이 끝나고, 어, 제가 김한길 대표한테, 아, 수고하셨습니다.
뉴스를 보고
이 제안을 받아주셔서 고맙습니다. 했더니, 안, 김한길 대표가 그래요. 정의원, 이거 사실 오늘 아침에 정의원이 제안한 거, 이거 놓고 우리가 진지하게 토론을 했어. 그래서 그걸 받아들이겠어. 그래서 제가,
이거 확인이 불가능해요. 두, 두 사람만의 대화죠.
예.
아무도 못 듣고.
옆에서, 옆에서 바로 안철수 대표가 또 들었어요.
다른 사람 아무도 못 듣고. 꼭 세 사람만 아는 거예요?
네, 세 사람만. 그래서 제가 감사합니다 그러고 돌아서서 안철수 대표하고 약수를 했어요. 제가 안철수 대표에 대한 호감도가 별로 없었어요, 사실은. 근데 그걸 발표하는 순간 눈가에 눈빛이, 눈물이 약간 비치면서 제 정치 생명을 걸고 결단했습니다 하는 순간 있잖아요. 제 마음도 솔직히 좀 울컥했어요. 아,
본인의 얘기를 들어줬기 때문에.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아, 박근혜 대통령하고 좀 다르구나.
첫 번째로.
아, 그래서 어, 제가 가서 아, 오늘 정말 어려운 결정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한마디 덕담을 했죠. 어, 이제 새 정치인을 넘어서 큰 정치인으로 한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랬더니 저에게 급 호감을 표시하면서 아, 손을 잡으면서 앞으로 좀 많이 좋아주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돕겠습니다 그랬어요.
이 첩보는, 어, 참고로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사실관계를.
네.
자, 어쨌든 예언 하나 했고요.
네.
그리고
아, 근데 예언이 맞은 거에 대해서 뭐 선물 없어요?
아니, 아직 예언 칠 퍼센트가 결과 안 났잖아요.
아니, 일 퍼센트 그 가능성은 이제 실현이 됐잖아.
그건 예언이 아니었죠. 그 바람이었지.
그렇게 다음 방송에 또 나오게 해주세요. <laughs> 하나 말했잖아, 하나.
자, 그러면 예언 하나와 첩보 하나.
예언은, 아니, 이제 지난주에 맞은 건 사실이죠.
예, 그걸 바라셨죠. 바라신 대로 된 거지. 예.
아니, 그건 내가 그 예언을 현실 속에서 구현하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진짜 엄청 노력을 했어요.
사모님하고 얘기도 하고,
사모님한테, 우리 사람한테 허락도 받고,
허락도 받고.
이 송채경화 기자 이런 건 좀 취재했으니까 알 거 아니야.
<laughs>
제가 얼마나 이 고군분투하고, 이,
잘 모르겠던데요.
음, 하여튼,
<laughs>
자, 그럼 나머지 첩보 하나와 예언 하나는 뭡니까?
어, 안철수 대표는 안전하다. 이게 예언입니다.
그, 그 안전은 지방선거의 결과 유무와 상관없는 안전인가요?
네, 안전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로 계속 가서 당내에서 엄청난 분란이 일어나는 것, 그것은 일단 막은 거예요. 그래서 비행기 착륙으로 치면 일단 바퀴는 나온 거예요. 그래서 착륙을 어떻게 하든 본인이 원했던 방향으로 착륙을 하든 원하지 않았던 방, 방향으로 착륙하든 당이 통째로 동체 착륙하는 상황은 막았다 하는 부분을 당내에서는 이제 인정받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어, 제 예측대로 기호 이 번을 달고 어, 투표를 했을 경우에는 안철수 대표의 책임이 아닙니다. 오히려 안철수 대표 책임이 좀 나눠지는, 이렇게 이런 말 써도 되나? 뿜빠이.
근데 약간 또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게 뭐냐면 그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 당원 투표 오십 퍼센트를 이제 전격적으로 발표를 한 거잖아요.
네. 네.
발표를 한 이유가 안철수 대표가 출구 전략으로, 그러니까 이 투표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예언하신 것처럼 공천을 해야 된다는 의견이 더 많이 나올 걸 알면서 이거를 하자고 한 건지, 아니면 안철수 본인은 끝까지 나, 자기는 그래도 무공천이 맞다고 생각한다라고 계속 주장을 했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무공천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이거를 내던진 건지.
물 한 잔 마시고 얘기해주세요.
이 얘기는 아직 생각 안 해봤다는 얘기거든요.
<clears throat> 안철수 대표가요, 의원총회에서 어, 저는 발언할 때 입만 보지 않습니다. 정치적 결단을 통해서 이, 이것만 보지 않아요. 이것만 보지 않고 저는 눈하고 볼을 봐요. 눈하고, 안철수 대표가 얘기할 때 보통 사람들은 입 모양만 보는데 볼하고 눈을 보는 사람은 제가 유일해요. 근데 눈을 봤어요. 근데 눈을 깜빡거리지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하고 얘기를 해요. 보통 보면 자연스러운 것 같은 경우는 눈을 깜빡깜빡 이렇게 하는데 딱 눈을 깜빡거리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볼을 봤어요. 볼을 봤는데 이 볼이요, 상당히 이렇게 약간 경련 같은 이런 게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하는 순간이 어떤 순간이었냐? 정치 생명을 걸고 결단했습니다. 말하는 순간 눈가에서는 약간 눈, 눈물이 비쳤고, 그리고 이 볼에서 약간 경련이 일어나면서 입술은요, 약간 내려오신 편이잖아요. 이게 약간 이렇게 단호하게 이렇게 가더라고요.
의원님 첩보의 근거 그런 겁니까? 볼에 경련이 있었다 없었다.
그래서, 그, 그래서 그걸 종합적으로 제가 판단했을 때 이거는 본인은 진짜 승부수를 건 정면 돌파고 이렇게 투표를 하면 무공천으로 나온다는 나름대로 확신을 갖고 한 것이고요.
굉장히 높은 수준의 첩보인데.
또 하나는 민주당에요, 정책연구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런 결단을 하기 나흘 전에 에, 시뮬레이션 여론조사를 이미 했습니다.
일반 여론조사와 권리당원 여론조사를 다 했어요?
예, 했습니다.
어, 나흘 전에.
했는데 아, 그래도 무공천을 해야 된다 하는 게 나온 상태에서 나흘 전에
그때는, 아, 그러니까 나흘 전에 똑같이 오 대 오로 해봤더니, 합산했더니, 무공천으로 그냥 가자!
예, 예, 결과 나왔죠.
이렇게 결과가 나왔다고요? 어, 근데 이번엔 뒤집어지실 거라고 보는 거죠.
그거를 그렇죠.
칠 퍼센트.
왜냐? 그 나흘 동안에 정청래가 엄청 노력을 했잖아요.
그렇죠. 사모님하고 얘기할 통화. <laughs> 사실은 여론조사에서 관가, 흔히들 간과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질문을 어떻게 하냐거든요.
질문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당원 투표를 실시 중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와 관련하여 대선 때 여야 후보들은 기초공천을 피하겠다고 공약했지만 새누리당은 공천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에서는 새누리당이 공천을 하는 상황에서 공천을 안 하면 불공정한 선거가 되므로 공천을 해야 한다는 의견과 새누리당이 공천을 하더라도 애초에 무공천 방침대로 공천을 하지 않아야 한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다음 의견 중 어디에 공감하십니까? 일 번 새정치민주연합이 기초지방선거에 정당 공천을 하지 않아야 한다. 이 번 새정치민주연합이 기초지방선거에 정당 공천을 해야 한다.
음.
이 질문은 매우 정교하면서 공정했습니다.
네.
자, 먼저 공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일 번, 공천을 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이 번. 이것은 돌아갑니다. 로테이션으로.
음, 일 번과 이 번이, 네.
음.
이건 돌아갑니다.
질문 내용으로 보자면.
질문 내용은요, 어, 제가, 어, 당내에 룰미팅 전문가입니다.
하지만 여기는 참여 안 했죠.
여긴 참여 못했어요. 근데 이거는요, 내, 제가 참여를 안 했어도 매우 정교하고도 공정하게 설문조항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게 출구 전략이라고 언론에서 표현하는데 핑계가 아니라 사실은 정면 돌파를 하려고 했던 거다.
네. 그렇죠.
그런데 그 정면 돌파는 실패하고 칠 퍼센트로 공천으로 결론 날 것이다.
네.
라는 게 의원님의 예언인 거죠.
어, 아마 correct 할 겁니다.
자, 두 개 두 개 다 했어요.
예?
네, 두 개 두 개 다 했어요.
네.
어, 여의도 고척 정청래 의원의 첩보 보고 및 예언이었고요. 어, 어때요? 다음 주에 나와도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한 주는 살았어요.
저기 얘기 안 했어요, 좀.
어, 다음 주는 다음 주 얘기 들어보고 또 판단합니다. 하루살이 생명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하려면 계속 잘해야 된다.
그렇죠.
저에게 아주 크나큰 교훈을 주신 거예요.